지금 아내가 방에서 열심히 베트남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Phải sống an lành, con không đành xa má, thời gian cứ trôi qua. Má ở nhà trong đời giàu ga, sớm nắng chiều mưa quạnh que thân già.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네.
Nắng gói hành trang là tình thắm nghĩa trọng.
라이브 방송이라 잠깐 물러가겠습니다.
Ơn trời sâu rộng đến thiên thu con không thể chu toàn. Chữ hiếu
지금 저녁을 준비하고 있는데 와이프는 아직도 생방송 라이브가 안 끝났나 봐요. 아직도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밥을 차려야지요. 음, 갈비. 아, 이거 전자레인지 데펴야 되는데. 오, 여보, 끝났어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laughs> 한 시간 넘게 하고 있어.
<laughs> 한 시간.
한 시간 넘었어. 밥 먹어야지.
아, 밥 먹어요?
밥 먹어야지. 한 시간 넘게 방송을 하고 있어요. 내 노래를.
먹어요. <laughs> 안 예뻐요.
여보, 나빠요.
<laughs> 안, 밥 먹어요?
밥 먹어야지. 왜 방송 물 어항 갈다가 물 갈다가
여보, 물, 물? 그냥 먹어요. 어?
음 갈비 갈 다 했어.
여보, 요리?
이제 밥, 밥 뜨면 돼.
됐어? 밥 먹어요?
음, 밥 먹어야지. 여보 나빠요.
먹어요?
밥도 안 차려주고 노래만 하고 있어요.
맞아요.
어, 여보, 그 갈비 응, 다 익었나 봐봐.
아, 갈비?
차가우면 더 더해. 차가워요?
어, 차가워요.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어, 괜찮아. 밥 먹어 이제.
음.
어제 제사 음식 차리고, 음, 제, 제사 음식 차리고 어머니 집에서 가져온 겁니다.
오.
이렇게 해서 또 밥을 먹어봐야죠.
우리 아내는 세탁기에 빨래 다 돼도 모르고 아주 노래에 빠져갖고 한 시간 반을 노래를 하고 있어요.
아직
아주 대단해요. 좋아요? 재밌어요?
재미없어요.
재미있어요?
응.
<laughs> 유일한, 유일한 낙입니다.
<laughs> 재미없어요.
음, 어디 회사 끝, 저, 호텔 끝나고 퇴근하고 어디 같이 놀러도 못 가고 그러니까 어, 그런 거라도 재밌게 하게 놔둬야죠. 여보, 국, 국 있어요? 국? 냉장고 국 있어요?
국 없어요, 여보.
없어요?
어, 없어요.
음, 그냥 먹어 그럼.
여보, 김치 먹어요?
어, 김치 먹어. 김치.
김치 뭐?
김치 주세요. 그냥, 그냥 또,
음.
음, 밥 한 숟갈 뜨면 되지 뭐. 음, 됐어요.
됐어?
음. 그리고 어항에 물을 오늘 갈아줬어요. 물이 깨끗해졌습니다. 고기가 잘 보이죠? 음, 우리 구피. 그리고 옆에 요게 이쁘긴 이쁜데 이게 덩치가 더 커지면은 어항이 좁아요. 음, 이쁘기는 이 구피가 더 예뻐. <laughs> 그죠?
어떡해, 어떡해.
뭘 어떻게 해요?
여보, 된장, 고추, 고추장?
된장, 된장.
된장?
음, 음, 된장 먹어요.
고추장 안 먹어? 이거 먹어?
음, 여보, 뭐예요?
응?
빨래? 빨래 개고 있어요?
원래 했어.
음, 빨래 했어요?
응.
여보, 오늘 또 밥 잘 먹었어요?
응.
배불러요.
배 몰라요?
음, 여보도 꽁해요. 배불러요. 꽁해우가
뻥해요, 아니.
돼지란 <laughs> 소리거든요. 꽁해우. 어, 베트남 말 꽁해우.
뻥해요, 아니.
한국어로 돼지, 돼지.
돼지?
돼지 아니야?
돼지 아니야.
음, 이뻐요, 여보.
응.
음, 이뻐. 꽁해우 이뻐요.
안 예뻐요?
이뻐요.
병원 가요?
병원
차라 이백만 원.
이백만 원 주면 병원에서 지방 제거 수술을 해준답니다.
어. 음, 뭐, 배 없어.
배 없어?
예뻐요.
이백만 원?
이백만 원?
이백만 원? <laughs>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혼자 조절을 하세요. 운동하세요.
운동, 운동 안 해. 운동 안 했어.
안 돼?
응.
맨날 협박을 합니다. 음, 저, 저, 병원에 가면 이백만 원 주면 지방 흡입 수술을 해준답니다.
이, 이백만 원 병원 자라, 자라.
어, 잘라. 배를 잘라서 지방 흡입 수술을.
어, 어, 음, 예뻐요.
예뻐. 그러면 예뻐?
응?
음, 아, 여보 지금도 예뻐요.
지금 안 예뻐요.
어, 오빠만, 오, 오빠가 여보 사랑하면 되잖아.
응. 음, 맞아요.
오빠가 여보 사랑해요.
뭐, 친구, 친구 많아요.
음. 아, 괜찮아요.
어, 안 예뻐요.
아, 친구들이 안 예쁘다 그래?
어?
아, 괜찮아요. 오빠가 여보 예뻐요. 오케이? 어, 인사해, 얼른. 빠이빠이 하고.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hẹn gặp lại. 행복하세요.